안녕하세요. 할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켰어요. 전달사항. 네. 킨 김에 이런저런 얘기도 좀 하고. 네, 뭐 어찌됐든 제가 이사를 마쳐가지고 지금 공연들? 공연들이 뭐예요? 그러니까 공연 얘기 때문에 좀 하려고. 네, 집 좋네? 뭘 봤다고 집이 좋다는 거야? <laughs> 나 지금 뭐 봤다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드려 들어왔습니다. 아, 예전에 저한테 뭐 보낸 적 있으시다고. 저도 옛날에 많이 그랬어요. 옛날에 그 우탄 형한테 하하하 비트에 랩하고 싶은데 instrumental 구할 수 있겠냐고 보낸 적 있었고, 그 도넛맨 형한테 그 믹스테이프에 있는 Buzzin이라는 비트 랩 그 곡이 있는데 그 곡 비트 받을 수 있겠냐고 해서 원곡 물어보고 그랬었죠. 그래가지고 되게 반가웠고, 저도 뭐 그런 사람이 여러 사람이 있기 때문에 네, 되게 반가웠고, 이렇게라도 닿아서 또 되게 재밌었고, 보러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마음이 아쉽네요. 아, 뭐 어쩔 수 없죠. 네, 잠깐씩 제가 이따가 좀 얘기를 할게요. 지금 키자마자 갑자기 본론 얘기하면 좀 재미없으니까. 근데 뭐 재밌으려는 얘기는 <laughs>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뭐 의무를 다 해야 하잖아요, 공연에 대해서. 그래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이사하느라고 며칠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와, 이사하느라고 정신이 진짜 하나도 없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치만 제가 지금 이사를 이제 다 정리를 해가지고 오늘 아침에 딱 이사 다 정리하고, 저 원래 무조건 이사하는 날 끝장내야 되는 성격인데 못 그랬어요. 너무 힘들어서. 산돌이를 보여달라고요. 저희 산돌이는 지금 저기 세상을 떴기 때문에. 네, 슬픈 얘기. 모르면 그럴 수 있죠.
지금 저기 돌아다니는 친구는 산돌이가 아닙니다. 네, 하여간은 그래가지고 지금 뭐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겠지만 님이 물음표를 띄운다고 해서 뭐 제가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는 잘 모르겠으나 저한테도 유쾌한 얘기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하여튼 그랬는데 그 뭐냐, 지금 이 공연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 From Oil to Human이라는 밴드를 제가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 소울 밴드이신데 이 딥플로우의 founder, 희대의 명작 딥플로우의 Founder 앨범의 전체 세션을 담당하신 분들이라서 힙합에 대한 이해도가 엄청나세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또 좋은 기회로 헤비밀의 고정 호스트는 QM인데 QM이 이제 저를 좀 추천을 해줘가지고 적극적으로 밀어줘서 요번에 제가 전설 전체 set을 하진 않고 제가 생각한 어떤 내러티브에 따라서 전설과 더블 크로스 무사시에 있는 곡들을 어떤 set을 좀 만들어 봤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갖고 막 set을 막 섞어놓고 이런 건 아닌데 나름의 접점이 있도록 좀 수정을 해봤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지금 네임즈 이후로는 콘서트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네임즈 콘서트 때도 제가 네, 그래가지고 요번에는 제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처음 하는 거죠. 처음 하는, 나름대로 되게 처음 하는, 일단 요번에 처음 하는 라이브 세션 공연이고, 손심바 단독으로 하는 처음으로 하는 라이브 세션 공연이고, 두 번째로는 그 저 뭐냐 그 제 이제 되게 오랜만에 2018, 19년 1월 이후로 지금 처음 하는 단독 공연이기 때문에 이번에 안 오시면 또 언제 할지 몰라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단콘이라고 하는 거에 막 목적을 두고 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이번에 기회가 정말 좋아서 하게 됐는데, 예, 그래가지고 요번에 좀 재밌게 좀 했으면 좋겠고, 또 그리고 저도 최근에 이런저런 공연하면서 더블 크로스 무사시로 공연을 했는데, 제가 더블 크로스 무사시랑 서리 The Frost on Your Edge랑 이게 발매 시기가 한 달 차이밖에 안 나가지고 활동 시기가 겹쳐서 제가 서리로만 공연을 엄청 많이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저 개인 공연 가면은 이제 그때서나 더크무 한 번씩 해보고 해서 몇 번 못 해봤는데, 근데 할 때마다 너무 즐겁고 재밌었단 말이에요. 근데 또 파티에서 재밌는 공연이 있고 홍대에서 했을 때 재밌는 공연이 있고 막 그렇잖아요. 뭐 큰 페스티벌에서 했을 때 재밌는 곡들이 있고. 근데 더크무는 이런 홍대 공연장에서 했을 때 진짜 재미있다는 생각을 해서 제 그라운드에 정말 맞는 공연이, 아니 그 어떤 이 앨범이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더크무 공연을 오시면은 진짜 재밌게 또 놀 수 있을 것 같고, 저 그냥 가도, 그냥 제가 게스트 하는 공연 가도 진짜 재밌거든요. 더크무로 공연하면은. 그래갖고 요번에 또 밴드 셋이니까 흥분되고 진짜 재밌을 테니까 놀러 오셔가지고 이번에 또 이 되게 쉽지 않은 기회인 만큼 와갖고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고, 네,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공연 많이 보러 오시고요. 그래서 저 또 공연 꽤 잘하는 편이기 때문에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와갖고 지루하게는 안 할 테니까. 네. 후드티 끈이요? 아, 저 후드티 끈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게 너무 덜렁덜렁하다 목걸이랑 막 엉키고 이래서 다 빼버려요, 애지간하면. 그리고 또 그 Fear of God Essential 그건 아예 없거든요, 끈이. 그래서 요즘엔 그걸 많이 입죠. 하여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더크무 공연은 좀 보러 오셨으면 좋겠다. 이번에. 아이, 가사 좀 씨, 좀 절 수도 있지. 그 가사 절고 어버버 하면 문제인 거지. 난 안 그러잖아.
지방이라 부담되는 게 많다고요? 그런 부담을 버릴 수 있는 공연으로 제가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안 오면 후회하도록 제가 준비해보겠습니다. 저 지금도 이거 키고 나서 킨 게 공연 이제 연습해야 돼요. 그래갖고 제가 원래 근데 좀 성실하게 연습을 해야 하는데 요번엔 더욱 성실하게 연습을 좀 해보려고. 존나 성실하게 연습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아이고 놀러 오셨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놀러 오세요. 예, 밴드셋으로 할 거기 때문에 꼭 놀러 오세요. 그러니까 저 진짜 언제 할지 몰라요. 또 이거 하고 나면 내가 단독 콘서트 언제 할지 몰라. 저 단독 공연 진짜 안 해요. 왜냐면은 단독 공연 할 그 에너지로 내가 다른 걸 하는 걸 좀, 이게 눈앞에 다른 걸 하는 걸 좀 선호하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제가 단독 공연을 좀 잘 많이 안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하고 나면은 또 언제 할지 모르니까 꼭 이번에 보러 오세요. 예, 이번에 그리고 진짜 그 밴드 셋으로 공연하면 진짜 또 다르거든요. 그래갖고 <laughs> 아, 지방에서 부담이 있다니까 지방 흡입하라고요? <laughs> 진짜 미치셨네. <laughs> 님들 왜 이렇게 재미없어졌어요? 래퍼가 늙어간다고 님들도 늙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리고 가격도 진짜 저렴하게 잡았어요. 부담 없이 학생들도 오라고. 일부러. 여러분, 저 단독 공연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진짜 꼭 오세요. 이번에. 이번에 안 오면 언제 올지 모르니까 나도 얼굴 좀 한번 보자고. 넉넉하게 한 달 전에 이렇게 띄웠는데. 오케이. 예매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요즘 라방 잘 안 하잖아요. 바쁘기도 하고. 범규야, 너 집이니? 일단 만나서 저녁 먹을래? <laughs> 저희 그 힙합 보부상이랑 제가 지금 여기 동네를 이사를 왔거든요. 근데 이사를 왔는데 이 동네가 저 음악 처음 시작해서 용기 만들었던 동네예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진짜 추억의 동네고 저 돌아와서 진짜 기분 좋은데 여기 진짜 너무 기분 좋다 이런 느낌으로 왔는데 여기 근처에 제 힙합 보부상 Pave the Wave 그 친구가 여기 살더라고요. 범규가. 그래서 요 근처에 살아가지고 제가 50센트처럼 500석 무통장 걸어놔서 님들 아무도 못 봄. 크크. 아, 그렇게 해주시면 저 혼자 원맨쇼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저 뒤에를 좀 제가 좀 방을 좀 보여드릴까요? 일단 저 여기 작업방이고요. 여기 그 저기 뒤에 제가 지금 정리를 좀 덜 해놓긴 했는데 네, 뭐 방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제 작업방이에요. 네, 감회가 진짜 좀 달라요. 여기 왔다 그러니까 제 주변 친구들 진짜 좋아해요. 왜냐면은 제 주변 친구들이 저희 집 와서 자면 옛날에 우리 가서 먹었던 밥집 그대로 있고 옛날에 우리 음악 처음 만들 때 산책하던 그 길 그대로 있으니까 좀 추억 여행하려고 지금 다들 벼르고 있는. 어쩌다가 저도 갑자기 이사 오게 돼가지고 저 전에 살던 집도 좋았는데 여기가 너무 좋은 집을 제가 발견해가지고 이사를 안 올 수가 없었습니다. 돈 존나 쓰고. 기분이 좋긴 해요. 진짜 좋아요. 음악 시작을 했는데 입장도 많이 바뀌어졌고 그때는 막, 아, 어떻게 하면 내 앨범 막 뭐 몇 명이라도 들어볼라나 막 이런 마음으로 여기 있었는데 그리고 막 그때는 막 하이라이트 막 그때 일 있고 이럴 때 여기 살았었어가지고 제가 지금은 상황이 정말 많이 바뀌어가지고 기분이 좀 다르더라고요. 장소가 주는 그 어떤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살기 진짜 좋은 동네거든요. 혼자 살기 진짜 좋은 동네예요. 이제 작업, 예, 여기를 좀, 그리고 또 우리 QM 제 주변에 이제 호림 형 여기 근처 출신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런 사람들 이제 QM 본가 오면 한 번씩 오기 좋죠. 구가 어딘지만 알려주세요. 안 알려드릴래요. 왠지 알려달라니까 알려주기 싫어. 별거 아닌데.
마포에서 안 멀어요? 근처에요. 에이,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MPC도 찍으실 분위기? 지금 오늘 이거 MPC 아니고 이거 SP. 제가 샘플러를 좀 바꿔볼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MPC 좀 빌려줬어요. 얼라이브 펑크라는 형한테 좀 빌려줬어요. 형이 한번 써보고 싶다 그래서. MPC가 디지털화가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아날로그 특유의 그 작업 맛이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오랜만에 비트 찍고 싶긴 한데 뭐 저장돼 있나? 켜볼게 한번. 켜보기나 해볼까? 나중에 제가 안 꼽아놔가지고. Something alright, something alright, something alright. 인원 몇 명인가요? 공연장 다 차면 모르겠어요. 그거 100 몇십 명인 것 같던데. 목 관리 잘하세요. 감기에 독화돼요. 덕후무 언제까지 팔음? 앨범이요? 앨범 언제까지 파냐고요? 앨범 그냥 팔릴 때까지 파는 거지 뭘. 그 얼마 전에 전설은 이제 그 매진이 됐어요. 그러니까 전설, 아니 좀 됐어요. 전설 지금 없어요. 지금 제가 얼마 전에 확인했는데 CD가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터크문은 아직 있어요. 방금 3, 응. 오케이, 감사. 잠깐만. 샘플러가 연결이 안 될까? 굿즈 퀄리티 맞아 좋죠. 소리. 전설 사인방 오너인 내가 그분.
그 스토리에 링크 걸려 있어요. 아니요, 이거는 만들다 만 거예요. 만들다 만 거라서 이거는 머신 아니고 SP404로 합니다. 하여튼 제가 요거를 하여튼 뭐 이런 거를 만들다 말았었어요. 근데 뭐 소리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찌됐든 그래서 그 공연 보러 많이 오세요. 이거는 제가 정말 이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연습해야 돼가지고 연습하는 걸로 하고 합주하는 날 이제 한 번씩 올려드릴게요. 그때마다 또 한 번씩 보고 공연 설레는 마음으로 다 같이 좀 기대하고 갔으면 좋겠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